우리 팀 정글이 예를 들어 갱을 왔을 때는 이렇게 빠져있는 척 하다가 이렇게 순간적으로 가서 맞추고, 이러면 이제 상대가 어, 그렇게 일을 쓰잖아요. 이렇게 해서 붙으면서 평타 때리다가 마지막에 Q를 한 번 더 따라가주는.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장인습득석 장인분은 피즈 장인 달스님 모셨고요. 오늘 한번 얘기 나눠보면서 한번 같이 피즈를 한번 배워볼게요. 어, 그럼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유튜브에서 강의 영상도 찍고 또 피즈 영상도 많이 올리던, 과거에는 달스라고 이제 활동하고 있었고요. 지금은 나인이라는 채널을 하나 새로 파서 피즈로 영상 올리고 있는 나인이라고 합니다.
음. 그러면 이제 제가 나인님이라 부르면 될까요?
편하신 대로 해주시면 돼요. 근데 지금 달스 채널에서는 그때는 이제 강의 영상 좀 많이 위주로 올리고 했었는데, 지금 채널 하나 새로 만든 채널은 나인이라는 채널로 그냥 피즈만 올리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피즈 하실 때 이번 피즈가 버프가 먹, 버프라기보다 조정을 먹긴 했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조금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 버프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솔랭하는 이제 기준으로는 버프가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라인전이 중요한 챔피언인데 라인전이 세린 거는 맞기 때문에 어, 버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나중에 이제 시간이 좀 지나면서 한 투 코어 정도 나오고부터는 어, 궁극기 데미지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약해지긴 하는데, 그래도 초반 약한 라인전을 넘기는 게 더 중요했었기 때문에 W가 바뀐 게 좀 버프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러면 피즈 혹시 몇 티어라고 생각하세요, 지금?
어, 솔랭 기준으로는 지금은 워낙 또 좋은 챔피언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한 이 티어 정도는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카운터 쳤을 때는 괜찮긴 한데, 사실 지금 세고 좋은 챔피언들이 다 피즈가 상당히 어려운 챔피언들이라서 일 티어라고 하기 좀 어려울 것 같고 이 티어 정도? 뭐 숙련도에 따라서 이 티어 정도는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피즈 하실 때 상대하기 힘든 챔피언들이 있을까요?
어, 일단 상대로 나왔을 때 절대로 뽑으면 안 되는 챔피언들이 어, 몇 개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일단 백스, 그리고 갈리오, 판테온, 얘네가 나오면은 절대 뽑으면 안 되고, 쟤네 같은 경우는 어떻게 싸워도 좀 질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top 챔피언들 나왔을 때도 뽑으면 안 됩니다.
저 블루즈한테 좀 약하다 보니까 피즈가.
맞습니다. 근접 에이디 챔피언이나 탱커들한테 좀 약하기 때문에. 그리고 뭐 다른 챔피언이 그렇다고 상대하기 쉬운 편은 아니긴 해요. 뭐 미드 기준으로는 오리아나라든지 뭐 빅토르라든지 이런 챔피언들 상대로도 사실은 쉬운 건 아니기 때문에, 결국은 원거리 챔피언 상대할 때는 얼마나 좀 덜 아프게 맞고 타이밍을 잘 잡느냐가 중요할 것 같고요. 무지성으로 근접으로 싸웠을 때 질 확률이 높은 챔피언들을, 아까 말했던 갈리오라든지 브루저 같은 챔피언들 나왔을 때는 판테온이나 그냥 안 뽑는 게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럼 반대로 좀 이거는 상대하기 쉽다. 얘는 좀 내가 하드 카운터 칠 수 있다. 이런 챔피언도 있을까요?
네, 근데 이게 좀 피즈가 좀 불쌍한 점 중에 하나인데, 피즈가 상대하기 쉬운 챔피언들이 거의 픽률이 좀 낮은 챔피언들이긴 해요. 뭐 예를 들어서 미드 카타리나라든지 뭐 제라스, 신드라, 말자하, 베이가 이름만 들어도 약간 좀 퇴물인 챔피언들이 어, 대부분 상대하기가 편한 챔피언이기 때문에 그런 챔피언들 나왔을 때는 뽑으면 확실히 라인전을 좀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고 편하게 게임할 수가 있습니다.
<laughs> 네. 그럼 피즈 룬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피즈 룬은 뭐 찍고 계신가요, 지금은?
어, 일단 저 같은 경우는 하나를 쓰기는 쓰는데 일단은 무조건 감전을 들어요. 뭐 챔피언에 따라서 하는 장인이나 다른 사람들은 뭐 직공 든다고도 하는데 저는 감전만 들고요. 어, 감전 들고 돌발 기격 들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사실 뭐 어떤 걸 들어도 상관은 없긴 한데 깊은 화드는 안 들고 보통은 이제 육감을 저는 들게 됩니다.
음.
그리고 사냥꾼 이쪽도 사실 취향이거든요. 뭐 로밍 좋아하면은 끈질긴 사냥꾼 들고 자기가 궁극기를 많이 쓰고 킬각 많이 잡고 싶으면 궁사를 드는 게 맞고, 골드 같은 거 모으는 거 좋아하고 템 빨리 뽑으려면 보물 사냥꾼 드는 게 맞는데 저는 보물 사냥꾼을 선호하는 편인데 이것 세 개 중에서는 아무거나 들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네, 이건 취향 차이.
어, 요거까지 이제 취향 차이고 일단 감전 돌발 일격은 그냥 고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보조룬에서는 어, 마법이랑 정밀이랑 둘 중 하나로 또 나뉘게 되는데 이건 빌드에 따라 바뀌긴 하거든요. 아이템이 피즈가 첫 번째 코팅으로 마나템을 가느냐 아니면 마나템을 안 가느냐에 따라 다른데, 보통 이제 마나템이라고 한다면은 횃불 아니면 루덴을 갔을 때는 어차피 마나가 충분하기 때문에 정밀 쪽에서 룬을 들어요. 그래서 정밀 쪽에서 승전보나 최후일격 아니면은 쿨감을 좀 챙기고 싶다, 피즈가 쿨감이 중요하다고 생각한다면은 어, 가속 쪽 들어도 상관없어서 요건 좀 취향에 따라 갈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승전보나 침착이나 가속, 최후일격 이거는 취향인데 보통 저는 이제 마나템을 가게 됐을 때는 가속이랑 최후일격을 들고 하는 편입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법 쪽은 또 따로 있을까요?
네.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마법을 거의 백 퍼센트 들어요. 왜냐면은 루덴이나 횃불을 갖는 빌드를 저는 그렇게 선호하진 않고 한방딜을 선호해서 리치베인을 가거든요.
일코로? 네.
네, 일코로 리치베인을 가기 때문에 그러면 마나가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부족한 마나를 채워주려고 마나 산업 팔찌를 들고 주문 자결을 들어주게 되면은 이게 라인전에서 생각보다 진짜 세요. 특히 초반이 세거든요. 그래서 주문 자결이랑 마나 산업 팔찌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음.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은 마나템 횃불이나 아니면 루덴 갔을 때는 정밀 쪽 들면 되고, 리치베인을 첫 번째 코로 간다. 그러면은 마나 산업 팔찌 주문 자결을 고정으로 가면 됩니다.
지금 꼬마룬은 뭐 드나요? 꼬마룬?
이거는 취향 차이긴 한데 사실 가속이랑 적응능력치, 성장체력 이렇게 들어도 되고, 저는 그냥 공속, 적응능력치, 성장체력 이렇게 들어요. 공속을 드는 이유는 이게 피즈 평타라 더블유 키면은 캔슬이 돼요. 근데 이제 공속을 들면은 그 평캔 속도가 조금 더 빠릅니다.
아, 그래가지고 좀 편해가지고 좀 드시는 편이군요.
맞아요. 근데 이거를 이 차이를 느끼는 사람들은 들면 되는데 나는 별로 못 느끼겠다. 오히려 스킬 가속이 낮을 때 이렇게 가속 효율이 좋잖아요.
그렇죠.
어, 그럴 때 이제 그냥 가속이 나는 편하더라. 공속은 딱히 상관없다라고 하면 가속 드는 것도 괜찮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취향의 영역이 될 것 같다. 어, 제일 밑에도 마찬가지긴 해요. 제일 밑에도 성장 체력 들어도 되고 고정 체력도 들어도 되는데 저는 성장 체력을 선호한다는 거.
일단 룬은 무조건, 아니 그 이거 스펠은 무조건 점화를 들어요.
아, 라인전 세게 하기 위해 가지고. 그리고 감전에 주문 장렬까지 들었으니까.
네, 맞아요.
그러면 피즈 스킨은 제일 뭘 좋아하세요?
어, 낚시꾼 피즈를 어, 이게 제일 깔끔하고 가격도 구백칠십오 알피밖에 안 해서 많이 쓰고 좋아하긴 하는데, 사실 스킨 같은 경우도 이게 스킨에 따라 가지고 약간 평타대에서 느낌이나 이런 게 다르긴 하거든요. 근데 보통은 좀 취향 차이긴 한데 추천을 해달라고 하면은 저는 이제 귀여운 거 좋아하면 피즈 멍이고, 약간 좀 이펙트라든지 상쾌한 느낌으로 쓰고 싶다면은 슈퍼 갤럭시.
나는 뭔가 장인 냄새를 뽐내고 싶으면 이제 낚시꾼 피즈.
아, 맞아요. 이건 무난하게 괜찮거든요, 이거는.
<laughs> 자, 그러면 바로 그럼 템트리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얘기하신 햇불하고 리치베인 가는 템트리가 다르잖아요. 일 코어도 올리는 거. 그거 갔을 때 이제 풀템 기준 살짝 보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코어 아이템은 그러니까 뭐 상황에 따라 이거는 아까 말한 대로 취향이거든요. 그냥 리치베인이나 루덴, 횃불 이거 세 개 중에 하나 가면 되는데, 첫 번째 코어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저는 리치베인을 가고, 두 번째 코어템은 무조건 존야를 가는 편이에요. 왜냐면은 어차피 어, 한 턴 더 살고 존야로 버티면서 재간둥이 쿨을 한 번 더 돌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두 번째 코어 아이템으로 존야를 가고요. 신발은 마관신을 갑니다.
무조건 고정이죠, 이거는.
맞아요, 고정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코어 아이템 경우는 같은 경우에는 잘 컸을 때, 잘 컸을 때는 모자를 가면서 그냥 극딜 갔는데, 어, 무난하게 이제 간다라고 하면은 리안드리도 괜찮긴 해요. 뭐 어쨌건 간에 결국 완성된 아이템 비슷하니까 어, 세 번째 코어템으로 모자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그 다음 아이템으로는 공허 가고 마지막 아이템으로 이제 리안드리, 이런 식으로 이제 아이템 세팅을 하게 되긴 해요.
그 일, 이 코어는 고정이고 그냥 삼하고 오 코어 중에서 이제 바꿔가면 되는 느낌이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신발 같은 경우에도 이제 쿨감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플레이 스타일 따라 다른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한방딜을 좀 선호하기 때문에 이렇게 마관신을 좋아하긴 하는데, 쿨감을 선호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어, 보통 이렇게 뭐 횃불 가고 존야 올리고 쿨감 신발 가고 나머지 아이템들은 아까처럼 세팅을 한다든지.
어, 이건 리치베인 안 올리나요?
어, 맞아요. 횃불 갔을 때 리치베인을 같이 가기에는 좀 애매하다고 생각을 해서 리치베인 같은 경우에는 가능하면은 두 번째 코어나 첫 번째 코어 안으로 뽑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햇불 갔을 때는 이제 햇불에 이코어 존야 똑같이 가고 그 다음에 똑같이 리안드리 뭐 라바돈 보이드 이렇게.
맞아요. 그리고 루덴 갈 때도 마찬가지예요. 루덴 갈 때도 이렇게 가고, 뭐 신발은 사실 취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어찌됐건 간에 상대가 씨씨기가 많으면 존야를 못 쓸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럴 때는 이제 헤르메스를 가기도 하는데, 보통 저는 거의 한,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마법사의 신발을 가고, 존야를 못 쓸 것 같다 그럴 때는 헤르메스를 가는 편이고, 풀감 신발을 선호하진 않아서 안 가는 편인데, 이것도 사실 취향이다 사실. 그러니까 본인이 피즈를 플레이를 해보고 맞는 빌드를 쓰는 게 제일 좋긴 한데, 만약에 초보자한테 이제 빌드를 추천해달라고 한다면은 결국은 저는 루덴을 좀 더 추천해드리긴 해요. 왜냐면은 루덴이 재밌기도 하고 mana도 관리가 어느 정도 되고 딜도 한방딜이 좀 맛이 있기 때문에 루덴에 존야 올리고 그 다음에 모자 올리고 이렇게 공어 리안드리 아니면 리안드리 공어 중으로 마무리를 하는 걸 추천해요. 약간 초보자들은 이렇게 하는 걸 추천드리고, 마나 관리가 좀 더 잘 된다라고 한다면 아까 저처럼 리치베인을 가는 것도 괜찮긴 해요.
그 혹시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그 햇불 갔을 때 피즈 랭킹 높으신 분 템트리를 좀 봤거든요.
네.
그분은 이제 햇불에 리치베인 고 올린 다음에 근데 삼 코어도 이제 니안들이 썼고 사 코어도 이제 그 피피 저주를 가더라고요. 피피 저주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피피 저주도 뭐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저도 그분의 이제 템이나 빌드를 봤는데 저랑은 잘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좀 취향이 좀 다른 느낌? 계열이?
맞아요. 기본적으로 피즈가 탱커를 또 잘 잡는 챔피언은 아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조합이 좀 탱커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런 식으로 세팅하는 것도 좋다고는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좀 물렁물렁한 챔피언들, 원딜이나 좀 말랑말랑한 서포트 이런 거를 한 큐에 잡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맞아요.
그래서 극딜로 좀 세팅을 했고, 만약에 탱커를 상대를 한다 그럴 때 같은 경우는 사실 상대가 그 뭐 갈리오 같은 거 나왔을 땐 첫 코어로 리안드리를 가기도 하는데, 이거는 사실 리안드리가 너프를 많이 먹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거의 갈 일은 없다고 보면 되고, 사실 제일 좋은 방법은 <laughs> 상대가 탱커가 나왔을 때는 피즈를 안 뽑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은 해요. 나오면 일단 리안드리는 무조건 올리긴 하는데, 이거를 가능하면 첫 번째 코어로 가거나 아니면은 아까처럼 뭐 리치베인 존야 올리고 세 번째 코어로 가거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순서를 바꿔서 쓰긴 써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템트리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근데 피즈는 무조건 인장 필수죠. 첫 집에.
아, 맞아요. 저는 인장을 필수로 사는 편이에요. 예를 들어서 도란반지 사고 첫 귀환에서 뭐 돈이 한, 한 천 원 정도 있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보통 이제 인장 사고 증포이고 사고 신발 사고 어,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가거든요.
이렇게
메자이까지는 사실 취향인데 인장은 사는 게 좋지 않나.
피즈가 이제 삼 렙 콤보, 뭐 이제 육 렙 콤보가 좀 다를, 다를 수도 있다 생각하는데 삼 렙부터 뭔가 기본 콤보 같은 거 보여줄 수 있을까요?
네. 어, 일단 제일 첫 번째로 알고 계셔야 되는 게 피즈 콤보, 스킬 콤보의 핵심은 감전을 어찌됐건 터뜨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최대한 감전을 터뜨리는 식으로 당연히 스킬 콤보가 완성이 됐겠죠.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어, 일단은 첫 번째로 피즈가 더블유를 켰을 때는 평타 캔슬이 된다는 걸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네.
일반적으로 평타를 때리면은 이렇게 때리는데, 평타를 때렸을 때, 평타를 때렸을 때 더블유를 키게 되면은 이렇게 되죠.
형 더블유.
그래서 요거 이제 활용하는 게 첫 번째가 되는데, 평타 W 평타 요게 이제 첫 번째 방금 말씀드린 스킬 콤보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감전을 터뜨리는 거죠. Q를 쓰고 들어가서 Q 평타 W 평타 하면은 이렇게 감전이 터지게 되죠.
음.
이게 좀 많이 쓰는 스킬 콤보죠. 왜냐면 재간둥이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확실히 들어가서 감전 터뜨리고 재간둥이로 나온다건, 나온다든지 아니면 추격을 한번 더 한다든지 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많이 쓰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더블유큐 평타입니다. 이것도 핵심은 감전을 터뜨리는 건데요. 피즈가 W를 Q, W를 키고 Q를 쓰게 되면은 Q가 평타 판정이기 때문에 W 데미지가 같이 들어가요. 그럼 스킬을 두 개 맞은 걸로 치거든요. 그래서 W를 키고 Q를 쓰고 평타를 때려도 감전이 터져요. 그래서 더블유큐 평타 어, 이렇게 스킬 콤보도 많이 쓰고요.
네네. 그럼 재간둥이는 무조건 저할 때는 무조건 빠지는 용도로 아니면 쫓아가는 용도로 쓰는 느낌으로?
그래서 앞, 앞뒤로 이렇게 맞춰가지고 쓸 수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아까 말한 대로 평타 W 평타 제일 처음에 알려드린 콤보도 있잖아요.
네.
이렇게 해서 평타 W 평타가 되는 거고, 어, 방금 전에 알려드린 Q 평타 W 평타도 아까는 이렇게 Q 평타 W 평타로 감전 알려드렸는데, 상황에 따라서 재간둥이로 앞, 재간둥이를 앞에 붙이느냐 뒤에 붙이느냐 차이인 것 같거든요.
음.
확실하게 이기는 상황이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Q로 한 번 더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어, 들어가서 나온, 나오는 거에 따라 또 다른 거죠. 내가 더 싸울지 말지를 판단한 거기 때문에.
그러면 혹시 그 실전에서는 아까 얘기하신 콤보들 이제 조합해서 쓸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어떤 게 좀 많이 쓰시는 편이에요, 실전에서는? 어떤 느낌으로?
어, 실전에서 일단 제일 많이 쓰는 콤보는 어, 아까 말한 더블유큐 평타 제일 많이 쓰죠. 이거, 요거로 감전 터뜨리고 재간둥이로 한 번 더 때리든지 빠지든지 이거 많이 쓰고, 그리고 Q 평타 W 평타로 많이 써요. Q 평타 W 평타 감전 터뜨리고 나온다든지 아니면 한 번 더 들어간다든지. 기본적으로 이제 평캔을 좀 쓰게 되겠죠. 이제 상대가 원거리 챔피언이면 이렇게 투사체가 날라오면 이제 스킬을 쓰잖아요. 그때 이제 재간둥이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하면 감전이 바로 터지기 때문에 이더블유큐도 많이 씁니다. Q 평타 그리고 W 평타 요걸로 감전 터트린 거 많이 쓰고, 더블유큐 평타 요거 많이 쓰고, 이더블유큐 요것도 많이 씁니다. 딜을 빨리 넣을 수 있으니까.
오케이. 그러면 궁 찍었을 때는 좀 다른 게 좀 바뀌는 게 좀 있을까요?
어, 궁 찍었을 때는 어, 똑같아요. 그냥 앞에 뭐 궁을 먼저 맞히느냐 못 맞추느냐 차이인데, 궁을 맞췄을 때는 재간둥이를 거의 확정으로 맞출 수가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궁을 맞추고 올라갈 때쯤에 E 쓰고 평타 W 평타 Q, 이게 거의 풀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혹시 궁이 솔직히 이게 맞아주진 않잖아요. 이렇게 던진다고 해도. 라인전에서 좀 뭔가 궁을 잘 맞추는 꿀팁 같은 게 살짝 있을까요?
어, 일단 제가 하면서 느낀 점은 Q, 어, Q궁이 되죠. 대포 먹는 타이밍에 궁을 쏘는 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큐알 콤보가 되는데, 이게 Q를 쓰고 R을 쓰게 되면은 이렇게 Q 쓰면서 R이 나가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맞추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이렇게 되면은 미니언에다가 Q를 쓰니까 사실 Q가 없는 건 조금 아쉽긴 해요. 그래서 확실한 킬각에서 이거는 많이 쓰긴 하는데, 갱홍을 한다든지 예를 들어 우리 팀 정글이 왔을 때는 이렇게 큐알을 써가지고 궁풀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 이플 같은 거 이런 것들도 꽤 쓰긴 하는데, 그거를 다 이제 접합해줬으니까 일단 피즈는 이플이 됩니다. 이플을 쓰게 되면은 E가 떨어지는 위치에서, 그러니까 점멸을 쓴 위치에서 E가 떨어지거든요. 예를 들어 상대가 이렇게 많이 몰려있잖아요, 한타 때. 내가 존야가 있는 상황에서 이 점멸로 들어가서 맞추고 이렇게 버티는 식으로 싸움을 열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 점멸 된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 궁점멸 되는 거죠. 예를 들어 상대팀 원딜이 점멸이 없을 때 내가 궁거리가 지금 이렇게 짧잖아요. 안 닿잖아요.
맞아요.
상대랑 대치 중인 상황에 있을 때 상대가 점멸이 없다. 그러면은 어, 궁점멸을 쓰게 되면은 점멸을 쓴 위치에서 궁이 날아가기 때문에 상대가 피하기 힘들다는 거. 그래서 피즈가 궁점멸도 강하다.
음, 구전멸하고 이전멸 가능하다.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요거를 활용해가지고 뭐 이렇게 이니시를 한다든지 상대 원딜을 물 때 좀 많이 쓰는 스킬이고, 아까 말한 대로 라인전에서 이제 궁극기를 잘 맞추는 팁은 상대가 뭐 미니언 대포 막타 먹을 때라든지 아니면은 큐알 정도가 최선이긴 해요. 기본적으로 투자체가 느리기 때문에 상대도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어요.
맞아요.
어, 그래서 어, 그런 타이밍 아니면 차라리 내가 미니언을 막타를 치는 척 하면서 궁극기를 쏘는 방법도 있거든요.
음, 때리는 척 하면서 궁? 다 이렇게 던지는 느낌?
맞아요. 미니언을 막타를 멍청하면서. 사실 궁극기가 중요하긴 하지만 어, 뭐 못 맞췄을 때는 사실 안 싸워도 되긴 하거든요. 궁풀이 또 피즈 궁풀이 그렇게 긴 편은 아니기 때문에 뭐 킬각을 잡을 때 당연히 맞춰가지고 킬을 따면 좋긴 하겠지만 또 못 맞췄을 때 너무 또 신경 쓰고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하나 또 알려드리고 싶은 게 벨트가 있으면은, 벨트는 사실 아까 제가 빌드에서 거의 안 알려드렸는데 뭐 이 벨트도 되긴 하거든요.
네.
아까 이 점멸이랑 마찬가지로.
음.
근데 이거는 벨트를 선호하는 사람이 이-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사실 벨트를 아예 안 가는 편이긴 한데 뭐 이건 알아도 그만, <laughs> 몰라도 그만인 것 같긴 해요.
만약 가면 이런, 이렇게 배트 쓰면서 이렇게 쓰면 활용성이 좋다 이런 거. 그러면 이제 피즈 이도 벽 넘는 거는 이제 뭐 가- 팁, 팁 같은 거는 있어요? 벽 넘는 거?
어, 벽 넘는 팁이요.
네.
왜 이렇게 투명해졌지 피즈가? 어, 벽을, 아, 피즈 같은 경우는 E가 이렇게 두, 두 단계 나뉘어요. 올라갈 때랑 이렇게 내려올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떨어질 때 늦게 떨어지면은 뭐 범위가 늘어나고 슬로우가 걸리고, 빨리 떨어지면은 이렇게 범위가 조금 슬로우가 안 걸리는데, 기본적으로 데미지는 똑같다고 보면 될 것 같고, 벽을 넘을 때는 어, 사실 웬만한 벽은 다 넘을 수 있어요. 두꺼운 벽이나 큰 벽 말고는 다 넘어지는데, 이게 굴려있는 벽이라든지 여기서도 요렇게 넘을 수 있고요. 그러니까 두 단계로 나눠진다고 했잖아요. 어, 처음에, 처음에 이렇게 바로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이렇게 한번 찍고 이렇게 두 번째 때 넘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피즈는 이로 이렇게 벽을 넘을 수 있다. 두 번, 두 번, 그러면 이제 두 번 넘을 수 있는 거면 이제 왔다가 이제 갔다가 해가지고 상대가 풀 뺄 수도 있는 거네요.
네.
잡으러 왔다가 상대가.
맞아요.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넘어갔다가 이렇게 돌아올 수도 있는 거죠. 만약에 내가 빨리 도망가야 돼, 급하다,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넘을 시간이 없다라고 하면은 좀 더 멀리서 그냥 이쪽에다가 일을 찍고 착지 지점을 벽 넘어서 이렇게 착지 지점을 찍어야겠죠.
급하다 싶으면 알겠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웬만한 벽들은 다 넘어지긴 해요. 바론 뒤에 있는 벽들도 다 넘어지고 또 이쪽에 있는 벽들 또 당연히 다 넘어지고, 어, 막 요런, 요렇게까지 두꺼운 벽들은 아니면은 요것도 요런 데서는 이제 넘어지긴 하는데 좀 리스크가 커요. 괜히, 괜히 여기서 쓰다가는 죽을 확률이 높아서 일반적인 다 생각하는 벽들은 좀 작은 벽들은 다 넘어진다.
저 한번 라인전 이거 한번 어떤 느낌으로 하시는지 보, 보겠습니다.
네.
이거 알려드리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원거리 상대 메이지.
그러니까 일단 진입 자체가 상대가 스킬을 쓸 때 이렇게 피하면서 들어가서 감전 터뜨리는 게 좀 중요하거든요.
음,
그래서 감전만 터뜨리고 뒤 빠지고, 주문자글이랑 돌발 일격이 같이 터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어, 감전 터뜨리고 빠져 있다가 내가 스킬 돌 때까지 좀 거리를 안 주는 거죠, 아무래도.
음.
다음 재간둥이가 돌 때까지라든지. 그리고 최근에 이제 W가 좋아져서 초반에 이렇게 딜교를 좀 많이 하는 편이긴 해요.
저 그리고 감도도 들었으니까 처음에.
맞아요. 주문자글이랑 시너지도 좋고.
그럼 피즈는 이제 이 타이밍 때만 이제 상대 스킬 빠질 때만 들어, 이제 피하면서 들어와서 들기하고 빠지는 느낌으로 하는 게 제일 좋네요. 처음에는.
맞아요. 초반에는 특히 그렇고 삼 레벨부터는 조금 다르네요. 삼 레벨은 이제 재간둥이도 배우고 Q를 배우게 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재간둥이가 거리가 안 닿는다고 하더라도 어, 좀 더 이렇게 공격적으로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살짝 빠져서 거리가 안 닿아도 이렇게 뒤에다가 Q를 쓰고 가서 더블유 평 정도만 때려도 괜찮긴 하거든요.
음, Q 쓰면서
그리고 생각보다 초반이 세서 신드라가 이 정도 피면은 그냥 바로 킬각이거든요.
한번 한번 나대 볼게요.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하면은 반응이 안 돼요.
아, 그러네. 빡세긴 하네. 방금 쓴 콤보가 뭐죠?
맞아요. 풀 더블유 방금 쓴 게 풀 더블유큐 점화를 하면서 평타까지 때리는 거거든요. 좀 확실한 킬각이에요.
이러면 신드라가 도망가도 따라갈 수 있으니까 이로.
맞아요. 근데 이거는 보통 상대가 좀 잘하는 사람이면은 사실 풀 더블유큐까지는 맞고 그 다음 재간둥이까지는 잘 안 맞긴 하는데, 그래서 좀 더 확실한 각에서 쓰는 거고, 더블유큐를 쓰게 되면은 이렇게 평타까지는 확정으로 맞출 수가 있어요.
네. 음.
상대가 플을 쓰더라도. 그래서 그 점을 좀 활용해가지고 순간적으로 킬각을 잡는 거고, 어, 피즈가 육 레벨 이전에 이렇게 라인전이 중요하기 때문에 초반에 일 레벨이나 이 레벨에 이렇게 포지션 교환을 좀 하더라도 딜교를 하다가 방금처럼 상대가 피가 한 반 정도 남았을 때 킬각을
그리고 라인 땅가 졌을 때 이때 피즈가 이제 플 쓰면서 딱 키가 보는 느낌으로.
맞아요.
이때부터 이제 신드라가 왜 풀이 없어. 그런 상황일 때 킬각 같은 거 보고 싶거든요. 이렇게 라인전 도중에 한번 라인전 해볼게요.
사실 제일 좋은 거는 그냥 생으로 궁을 맞추는 게 제일 좋긴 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아이고 이거 못 맞췄네요. 그러니까 이게 궁 맞추기 어려우니까.
만약에 이제 세임 말고 아니면 궁 맞추기 어려울 때 그럴 때는 어떤 식으로 이제 쓰고 들어오는지 궁금해가지고.
맞아요. 우리 팀 정글이 예를 들어 갱을 왔을 때는 이게 빠져있는 척 하다가 이렇게 순간적으로 가서 맞추고 이러면 이제 상대가 어 그렇게 E를 쓰잖아요.
네.
이렇게 해서 붙으면서 평타 때리다가 점화 걸고 스킬 기다려주고 마지막에 Q를 한 번 더 따라가주는 이런 식으로.
음. 이거는 이제 갱이 왔거나 상대가 만약 풀이 없을 때 확정적으로 노릴 때 쓰는 콤보죠, 큐알.
맞아요.
이제 다음으로 넘어갈 건데 피즈 사이드 하실 때 어- 저희가 점화 들었잖아요. 사이드는 어떻게 하시는 편이에요? 점화 들었는데?
어, 기본적으로 이제 상대 이길 수 있는 상대한테 가는 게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사이드에서 상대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신드라 같은 캐릭이면은 일 대일 이겼을 때는 강하잖아요. 그래서 먼저 밀고 먼저 빠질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 내가 일 대일을 이길 수가 없는 상대가 온다, top 캐릭이 온다거나 원콤을 못 낸다거나, 사실 먼저 라인을 밀 수가 없잖아요.
맞, 맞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팀원들이 이쪽에서 뭐 대치를 한다거나 하고 있을 때 상대가 먼저 라인을 밀고 있을 때 여기서 눈치 보면서 왔다 갔다 하고 있거나 아니면 상대가 라인 밀고 있을 때 약간 라인 관리를 어느 정도 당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기다리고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가 렌즈 돌리면서 이런 데서 궁 던질 각을 보고 있다든지, 상대가 거리 주면 이쪽에서 바로 그냥 궁 쏴버리면 되니까.
그러다 상대가 이제 밀면 받아보는 느낌으로.
맞아요. 상대가 미는 동안 내가 이길 수 있는 상태라고 하면은 먼저 밀고 당연히 아까처럼 포지션 잡는 게 제일 좋아요. 피즈는 암살이 좋고 시야가 없는 데서 궁 맞췄을 때, 궁을 쏠 때는 굉장히 높은 확률로 맞추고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시야 플레이라는 게 첫 번째고, 그 시야 플레이를 각을 만드는 거는 먼저 라인 밀고 합류해서 이렇게 궁각을 만드는 거고, 만약에 내가 밀리는 상성이다 그럴 때는 어, 각 보다가 이렇게 상대가 먼저 밀고 빠질 때 받아먹는 식으로 해요.
음.
그래서 아무래도 텔을 안 들었기 때문에 가능하면 좀 이렇게 중간 이런 위치에서 눈치를 좀 잘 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언제든 싸움에 합류할 수 있게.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한타 포지션이 좀 궁금하신 분들 엄청 많을 수 있는데 이제 여기서 피즈가 이제 이렇게 뚫을 때 우리가 저희가 이제 용을 치고 있어요.
맞아요. 네,
용을 이제 여기서 디귿자 부시 먹고 있고 여기서 용을 치고 있는 상황이야.
맞아요.
이때는 피즈는 포지셔닝이 어떻게 잡으면 제일 좋을까요?
어, 일단 이쪽에서 아- 앞에서 있으면은 그냥 궁은 절대 못 맞추고 상대가 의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무조건 이렇게 렌즈 같은 거나 핑와를 돌리고 이렇게 예, 돌아갑니다.
옆구리나 뒤쪽?
이쪽에 간다거나 아니면 이런 데서 블루 쪽 이런 데서 시야 돌리면서 자꾸 간을 보면서 최대한 상대 미드나 원딜 한 방에 죽일 수 있는 애들을 위- 노려주고, 제일 베스트는 역시 원딜 노리는 게 좋긴 하겠죠. 그래서 옆이나 뒤에서 이렇게 궁 맞추면서 궁 쏘면서 들어가서 이렇게 암살하고 존야로 버티는 식으로.
그럼 반대로 이제 저희가 이제 뚫는 상황이 이때는 피즈는 어디 잡으면 좋아요, 자리는? 반대로 바뀌면 상황이.
근데 어, 먹고 있는 상황에서는 그러니까 어 같이 이렇게 오브젝트를 치는 거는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네.
왜냐면 상대가 들어왔을 때 피즈가 그렇게 위협적이지 않기 때문에 앞에서 이렇게 알짱거리면서 자꾸 궁을 날려줄 것처럼 모션을 취하면서 바론 먹을 때도 마찬가지고 용 먹을 때도 마찬가지고 어, 상대가 편하게 못 들어오게, 예를 들어 상대가 이렇게 정글러들을 이렇게 스틸하려고 여기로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우리가 용을 때리고 있으면.
어, 그럴 때 여기서 살짝 건드려주다가 저는 뒤에 있는 원딜이나 미드 쪽을 노리는 식으로 할 거예요. 어차피 정글이 근데 뭐 물렁물렁 한다든지 아니면은 체력이 많이 없으면은 당연히 정글 노리겠지만 기본적으로 한타에서는 탱커는 거의 무시하고 원딜이나 미드가 편하게 딜을 못하게 하는 게 첫 번째 목표이기 때문에 어, 최대한 시야 어, 이렇게 수비할 때는 상대가 못 들어오게 앞에서 알짱거리면서 시간을 벌어주는 식으로 하고, 아까처럼 뚫을 때는 안 보이는 곳에서 상대 원딜한테 궁을 최대한 잘 맞추기 위해서 어, 시야 플레이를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왜냐면 앞에서 궁 쓰면은 절대 안 맞거든요.
오케이. 거의 탱커가 맞죠, 맞더라도.
일부러 탱커가 맞아주거나 상대가 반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러면 피즈가 라인전 이제 도중에 솔직히 상대가 솔킬가 안 좋으면 다이브 같은 것도 힘들긴 하잖아요. 팔이면 아예 그냥.
맞아요.
그럴 때 그러면 라인 밀고 이제 로밍 가시는 편이죠? 렌저 시야 지우면서.
어, 맞아요. 근데 그래서 피즈가 안 좋은 게 진짜 그게 제일 안 좋은 것 같아요. 다른 챔피언 같은 경우는 사실 망해도 이렇게 씨에스를 받아먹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피즈는 스킬 샷이 전부 다 근접 스킬이기 때문에 맞으면서 먹을 수밖에 없는 구도예요. 그래서 라인, 라인에만 있어봤자 어차피 답이 없기 때문에 그럴 때는 약간 채굴 당한다거나 어, 미니언을 조금 포기하더라도 bottom이나 top 쪽으로 가서 킬이라도 먹으려고 하는 편이에요. 혼자서 복구하기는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오케이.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한마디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어, 피즈 채널 어, 나인이라는 채널도 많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제가 원래 또 초보자들이 좋아하는 강의들을 많이 만들었었거든요. 달스라는 채널에서. 어, 그쪽에서 이제 초보자분들이 롤하기에 또 좋은 영상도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즈라는, 피즈라는 챔피언 자체를 조금 추천하긴 하는 게, 티어가 낮으면 낮을수록 피즈는 점수를 올리기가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음.
티어가 높은 사람들일수록 피즈에 대한 대처를 잘하거든요. 초반에 피즈가 약한 걸 알고 많이 괴롭히려고 하고 많이 카운터를 치려고 하는데, 티어가 낮을수록 어찌 보면 피즈는 상성을 무시할 수 있, 거든요. 예상치 못한 킬각을 잡을 수도 있고, 점수를 올리고 싶은 사람이라거나 아니면 시원시원한 한방딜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은 피즈를 하면은 굉장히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렇게 <laughs> 생각이 됩니다. 피즈 많이 해주세요.
어, 그 맞다. 그 마지막으로 제가 까먹은 게 있는데 피즈가 이제 살을 때 더블유 두 개 찍고 이삼 하잖아요.
어, 근데 그것도 취향 차이예요, 사실. 중국 피즈장 중에서 망고 피씨라고 또 유명하신 분 있잖아요.
맞죠? 망고피씨.
아, 그분은 그냥 바로 이선마를 하기 때문에 이제 사 레벨에 더블유를 하나 더 주냐 마냐, 그것 때문에 티어가 갈리는 거는 없다고 봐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네, 그냥 마음 편하게 이선만 해도 전혀 피즈를 쓴 데는 문제가 없다.
그것도 이제 취향이군요. 네. 오케이. 그러면 이제 지금까지 너무 도와준 달스님하고 나인님이었고요. <laughs> 오케이, 저도 한번 피즈 한번 잘 애용해 보겠습니다.